어, 레위기 이십육 장의 주제는 언약의 복과 저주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약의 규정을 지키는 자에게는 축복이 있고 언약의 규정을 지키지 않는 자에게는 저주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분량면에서 보면 이 언약의 축복은 아주 짧게 언급되어 있어요. 그러나 언약의 저주는 아주 길게 언급되어 있습니다. 지난주 수요일에 살펴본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언약의 축복입니다. 혹시 설교 제목을 기억하시는 분이 있으시면 말씀을 준행하는 자에게 주실 복 기억하시네요. 예, 복에 대해서 십삼 절까지밖에 없어요. 근데 오늘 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는 언약의 저주에 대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축복은 십삼 절까지고 저주는 이십육 절이에요. 이십육 절. 그래서 저주가 축복보다 두 배가 더 깁니다. 처음 오늘 본문을 삼십구 절까지로 잡았었어요. 근데 본문을 계속 읽는데 저주가 너무 긴 거예요. 삼십삼 절까지 줄였습니다. 줄이기로 참 잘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질문을 해보았습니다. 왜 축복과 저주의 분량이 일 대 일도 아니고 이 대 일도 아니고 일 대 이일까? 예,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 저주가 축복보다 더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을까? 이런 질문을 해보았습니다. 이 질문의 답은 우리의 본성과 관련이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는 본성적으로 순종의 가능성보다는 불순종의 가능성이 더 큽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순종하기를 좋아하기보다 뭐 하기를 좋아하죠? 불순종하기를 좋아해요. 본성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축복과 저주의 분량이 일 대 일이 아니고 일 대 이인 것을 보면 한 번 순종할 때, 한 번 순종할 때 두 번 불순종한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중에 축복보다 저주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우리는 모두 복받기를 사모합니다. 그런데 축복이 아니라 저주를 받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축복보다 저주를 받을까요? 자, 함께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며 내 마음에 내 법도를 싫어하여 내 모든 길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배할진대. 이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은 삼 절과 대조를 이룹니다. 그러니까 순종과 관련된 말씀은 삼 절이고요. 불순종과 관련된 것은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그런데 순종과 관련된 삼 절은 불순종에 비하면 아주 짧습니다. 삼 절은 정말 짧아요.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그런데 불순종과 관계된 십사 절과 십오 절은 삼 절에 비하면 아주 길죠. 아주 깁니다. 이 순종과 불순종의 이 분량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순종은 복잡하지가 않습니다. 순종은 오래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불순종은요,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러니까 불순종하는 사람은 복잡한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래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불순종하는 거예요. 제가 성도님들을 만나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면서 순종에 대한 말씀을 드릴 때가 있습니다. 집사님, 내년에는 목자로 섬기십시오. 집사님, 내년에는 제자훈련을 신청하십시오. 집사님, 특별한 이유 없이는 아니 교회로 가까이 오면 오지 멀리 이사 가지는 마십시오. 이런 이야기를 드릴 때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그 자리에서 가부를 정하지 않고 꼭 이런 말씀을 하세요. 꼭 이런 말씀. 어떤 말씀일까요? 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아시네요. 어떻게 그렇게 잘 아십니까? 거의 이제 예라고 가고 있는데 이야기가 지금 보면 분위기를 알잖아요. 야, 이제 순종하겠다 했는데 갑자기 불순종으로 방향을 바꿉니다. 왜 그럴까요? 순종하면 손해볼 것만 같은 생각이 든 것이죠. 그래서 당장은 순종하겠다고 말하지 않고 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저는 그런 분에게 이렇게 묻고 싶어요. 정말로 기대해 보셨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왜 웃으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셨습니까? 아니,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시던가요? 하나님이 목자 하지 말라고 하시던가요? 하나님이 제자 훈련 받지 말라고 하시던가요? 하나님이 교회에서 멀리 이사 가라고 하시던가요? 저는 그거 묻고 싶더라고요. 그런데 지금까지 한 번도 물은 적은 없습니다. 목사는, 그것도 담임 목사는 성도들이 복받기를 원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복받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복받기를 원하신다면 순종하셔야죠. 순종하면 손해보는 것이 아닙니다. 따라합시다. 순종하면 복받고 불순종하면 손해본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저도 그래요. 지금까지 순종해서 손해본 적 있습니까? 거꾸로 불순종해서 손해보고 낭패당했지 순종해 손해본 적 있습니까? 저도 없습니다. 이 순종과 불순종은 행동이 아니라 관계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그러나 우리는 순종과 불순종을 행동적인 측면에서 먼저 생각합니다. 순종하기 위해서는 무언가를 행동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순종은 행동이 아니라 관계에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십사 절과 십오 절에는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규정짓는 인칭 대명사가 여러 번 반복하여 나옵니다. 그 인칭 대명사가 뭐냐 하면 내라는 거예요. 내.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내 규례, 내 법도, 내 모든 명령, 내 언약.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므로 누구의 규례와 법도, 누구의 계명을 순종해야 할까요? 누구의 규례와 법도, 누구의 계명이죠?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죠. 하나님의 계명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순종하면 손해보지 않습니다. 순종하면 복받습니다. 그런데 진짜 불순종하면 손해봐요. 성경이 오늘 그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순종하면 육신의 질병과 경제적인 재앙과 전쟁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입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입니다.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생명이 쇠약하게 할 것이요 너희가 파종한 것은 헛되리니 너희 대적이 그것을 먹을 것임이며 내가 너희를 치리니 너희가 너희 대적에게 패할 것이요 너희를 미워하는 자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며 너희를 도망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그 재앙이 놀라운 재앙입니다. 여러분, 이상하잖아요. 무슨 재앙이 놀랍습니까? 여기 놀랍다는 것은 전혀 예상하지 못한 갑작스러운 재앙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재앙은 이스라엘 백성이 예상하지 못하고 있을 때 갑자기 찾아옵니다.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은 폐병과 열병으로 눈이 멀게 되고 몸이 쇠약해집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몸이 아파 본 사람은 그 아픔이 얼마나 힘든 것이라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아픔의 기간 또한 고통의 시간이라는 것도 알고 있을 것입니다.
성경은 질병이 불순종의 재앙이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연결할 수 있을까요? 모든 질병이 불순종이라고 말하면 지금 질병 가운데 있는 성도는 불순종의 사람이 됩니다. 그러나 모든 질병이 불순종이 아니라고 말하면 오늘 이 말씀을 부인하는 결과가 됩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우리는 육신이 질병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얼마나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순종하였는가, 이것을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질병의 시간이, 질병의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질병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면 질병을 거두어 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말씀에 불순종해서 질병이 생겼다. 그러면 우리가 회개하고 다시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 어떻게 하시죠? 고쳐주시는 거예요. 고치시는 하나님이세요. 이 불순종하면 이 육신의 재앙뿐만 아니라 경제적 재앙이 있습니다. 십육 절 하반절에는 너희가 파종한 것은 헛되리니 너희의 대적이 그것을 먹을 것임이며라 합니다. 이 파종은 씨를 뿌리는 거잖아요, 그죠? 결국 경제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런데 파종이 헛되다라고 합니다. 씨를 뿌려 추수해서 창고에 넣었는데 그 창고가 턱 비어 있는 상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대적들이 추수한 것을 다 강탈해 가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연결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불순종하면 수고하여 얻은 물질이 순식간에 연기처럼 사라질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가장 아까운 돈이 뭐냐 하면은 병원비라고 생각합니다. 병원비. 병원에 갖다 주는 돈 가장 아깝습니다. 안 아프면 좋겠지만 아프니 병원비로 나가는 돈이 적지 않습니다. 보험이 있거나 또 보험 적용이 되면 괜찮겠지만 보험이 없거나 비보험이면 병원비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아프면 돈만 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시간도 나갑니다. 계속하여 병원 생활 하니 일할 수 없고 일할 수 없으니 경제는 마이너스의 형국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의 가정경제의 어려움이 계속해서 진행된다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한 것은 없는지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수고하고 얻은 물질인데 쓰지 못하고 사라지는 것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질병과 경제적인 재앙과 더불어 전쟁을 내리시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재앙을 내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런 재앙을 내리십니까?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갑자기 몸이 아플 때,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계속될 때 회개할 것은 없는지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이 회개하지 않고 계속하여 불순종합니다. 분명히 회개하라고 하나님 이런 재앙을 주시는데 계속해서 불순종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또 만일 너희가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일곱 배나 더 징벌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재앙을 당하여도 계속해서 회개하지 않고 불순종하면은 전보다 일곱 배나 더한 징벌로 징계하십니다. 성경에서 숫자 칠은 매우 특별한 숫자죠. 완전수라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십육 절과 십칠 절보다 더 심한 재앙을 내리십니다. 일곱 배 더한 징벌로 징계하십니다. 그런데 이 성경을 읽어보시면 십팔 절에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십일 절에도 나와요. 이십일 절, 너희가 나를 거슬러 내게 청종하지 아니할진대 내가 너희의 죄대로 너희에게 일곱 배나 더 재앙을 내릴 것이라. 이십사 절에도 있습니다. 나하고 나도 너희에게 대항하여 너희 죄로 말미암아 너희를 칠 배나 더 치리라. 이십팔 절에도 나옵니다. 이십팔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진노로 너희에게 대항하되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칠 배나 더 징벌하리니. 이스라엘 백성은 불순종으로 육신의 재앙, 경제적인 재앙, 전쟁의 재앙을 받았음에도 계속해서 불순종합니다. 그리고 이상하지 않습니까? 분명히 회개해야 되는데 왜 계속해서 불순종합니까? 십구 절에 답이 있어요. 함께 십구 절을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의 세력으로 말미암은 교만을 꺾고 너희의 하늘을 철과 같게 하며 너희 땅을 녹과 같게 하리니. 아멘. 왜 이스라엘 백성이 불순종하고 또 재앙을 당했는데 일곱 배나 더, 더 그런 재앙을 당할 수밖에 없느냐 보시면 너희의 세력으로 말미암는 교만이에요. 교만. 교만 때문에 회개하지 않고 불순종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세력으로 말미암아 교만하였습니다. 세력을 다른 말로 쉽게 말하면 힘입니다. 힘. 힘. 아직 힘이 있다라는 거예요. 몸이 아픈데 아직 힘이 있는 거예요. 경제적으로 어려운데도 힘이 아직도 있는 거예요. 전쟁이 일어나도 아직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힘은 어떤 힘이냐? 돈의 힘이에요. 돈의 힘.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교만하니까 하나님을 힘으로 삼지 않고 돈을 힘으로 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힘으로 삼지 않고 돈을 힘으로 삼는 교만한 이스라엘을 하나님 어떻게 하시겠다고 하십니까? 너희의 하늘을 철과 같게 하며 너희의 땅을 놋과 같게 하리니. 이 철과 놋은 이 고대에서 가장 강한 이 금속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을 철과 같게 하신다는 것은 하늘에서 비를 내리지 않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땅을 녹게 가게 하신다는 것은 아무리 쟁기질하여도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돈의 힘을 믿고 교만해져서 말씀을 불순종했습니다. 사람들 그러죠. 돈이면 안 되는 것 없다라고 말합니다. 돈이면 멋진 집을 살 수 있고, 돈이면 좋은 학교에 아이들 보낼 수 있고, 돈이면 노후 걱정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돈 있는 사람은 교만하기 쉽습니다. 우리 중 한 사람도 교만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돈의 힘을 믿지 마십시오. 돈의 힘을 믿지 마십시오. 교만하면 순종하지 않습니다. 불순종이 행동이라면 교만은 관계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지 않으니, 내가 가진 힘을 믿으니 교만하고 그 교만이 불순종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리는 이 재앙은 점점 더 심해져 갑니다. 일곱 배나 더 심해져 갑니다. 우리 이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내가 들짐승을 너희 중에 보내리니 그것들이 너희의 자녀를 움키고 너희 가축을 멸하며 너희 소유를 줄이리니 너희의 길들이 황폐하리라. 아멘. 어, 지금까지 앞에 보면은 자녀들과 가축들이 들짐승에게 잡히, 잡아먹힌 적은 없어요. 그런데 회개하지 않으니까 일곱 배나 더 강한 징벌로 하나님이 벌을 하시는데 어떻게 됩니까? 자녀와 가축들이 들짐승이 잡아먹히게 되는 거예요. 이십삼 절과 이십육 절까지도 보시면 또 질병과 전쟁의 재앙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앞에도 질병과 전쟁의 재앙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 일곱 배나 더 강한 징벌이 있겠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내가 너희와 의뢰하는 양식을 끊을 때에 너희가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이스라엘 열 여인이 열 화덕에서 한 여인이 한 화덕에서 밀가루를 굽고 있지 않아요. 열 여인이 한 화덕에서 지금 떡을 굽고 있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밀가루가 없으니까요. 밀가루가 없으니까. 그런데 그 밀가루로 떡을 만들었는데요. 그 떡을 먹어도 배부르지 않는 거예요. 이는 극심한 경제적인 재앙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런 경제적인 재앙을 내리십니까? 이십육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너희가 의뢰하는 양식.
이스라엘 백성의 의지의 대상은 하나님이 아니라 양식이었습니다. 양식을 얻을 수만 있다면, 배불리 먹을 수만 있다면 하나님 버리고 우상을 섬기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의지하는 양식을 끊어버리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순종하는 이스라엘에게 육신적인 질병, 경제적인 재앙, 전쟁의 고통으로 징벌을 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세 가지 고통도 참 힘든 고통인데 이것보다 더 큰 징벌이 있어요. 우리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이같이 될지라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내가 진노로 너희에게 대항하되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칠 배나 더 징벌하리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불순종하는 걸 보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게 대항하는 것. 불순종을 대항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은 불순종을 회개하지도 않고 오히려 대항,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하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 적으로 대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이스라엘 관계는 이 언약의 관계예요. 하나님은 왕이시고 이스라엘은 백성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불순종하여도 회개하지 않으니 그들은 하나님을 향해서 어떤 마음을 품냐 하면은 적대적인 마음을 가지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대항하며 하나님 그들을 어떻게 하십니까? 내가 진노로 너희에게 대항하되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칠 배나 더 징벌하리니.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대항하며 하나님도 그들을 대항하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더 이상 백성으로 생각하지 않고 나는 이제 너희를 적으로 생각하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가슴 아픕니까? 언약의 관계인데 이스라엘을 백성으로 보지 않고 적으로 보겠다는 거죠. 여러분, 이런 관계의 단초가, 이런 관계의 이런 악순환이 누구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하나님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이죠. 이스라엘 백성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불순종하여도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십구 절에서는 하나님과 적대적인 관계를 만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먹을 것조차 없습니다. 그래서 아들과 딸을 잡아 먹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얼마나 먹을 것이 없으면 아이를 잡아먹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은 실제로 이스라엘에서 일어납니다. 아람왕 벤하닷이 사마리아를 포위 공격하였을 때 서로 서로의 자신의 아이를 먹었습니다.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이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산당과 분향단을 부수십니다. 산당과 분향단은 우상 숭배의 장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시체를 그들이 섬기던 우상들의 시체 위에 집어 던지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성읍들과 성소를 황폐하게 하십니다. 심지어 어떤 일까지 일어날까요? 우리 삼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을 것이요 내가 칼을 빼어 너희를 따르게 하리니 너희의 땅이 황무하며 너희의 성읍이 황폐하리라. 아멘. 마지막에는 다 흩어버리십니다. 다 흩어버리십니다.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주전 칠백이십이 년, 주전 오백팔십육 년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앗수르와 바벨론으로 다 포로로 끌려가고 여러 민족 중에 이스라엘은 흩어지게 됩니다. 이스라엘 땅은 황무지가 되고 도시들은 폐허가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 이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이 힘든데요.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말씀을 불순종하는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는 하나님의 재앙을 하나님께서는 반면교사로 삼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저주를 하시기를 좋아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이 축복과 저주가 우리에게 달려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축복과 저주가 우리가 순종하느냐, 우리가 불순종하느냐에 따라 결정되는 것입니다. 복 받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순종하십시오. 이제 십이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저주 받기를 원하시는 분 아무도 없으시잖아요. 여러분, 순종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무엇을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계속해서 여러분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그러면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불순종하여 저주를 받는 성도가 아니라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네, 우리 찬양팀 나와주시고요.